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어떤 문제가 있으셔서 연락 주셨나요?
네, 저는 남자친구랑 이제 헤어지는 과정에서 좀 문제가 있었는데요.
아, 네.
이제 좀 뭐 일종의 몸 다툼 같은 걸 하다가 제가 전치 3주의 부상을 입었어요.
아, 크네요. 예.
네, 경찰서에도 신고도 하고 조사도 받으면서 이제 남자친구를 이제 상해랑 강간미수로 제가 고소를 했거든요.
네. 예.
근데 이제는 헤어지는 마당에 잘 헤어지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해서 남자친구 부모님이 저한테 합의를 제안하시더라고요.
아, 네.
네, 그래서 저는 좀 더 시끄러워지는 건 원치 않아서 합의금 800만 원 받고 합의를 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는 합의서에는 이제는 더 이상 남자친구가 저에게 접근하지 않을 것과 더 이상 저에게 민형사상 책임을 묻지 않을 것을 사인을 했는데 그로부터 이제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법원에서 저한테 우편물이 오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네, 제가 아직 저희는 합의한 내용인데 그 사건으로 저에게 증인 출석을 하라는 건데 제가 피해자였고 원고인데 이제는 증인 출석을 하라니까 좀 의아해서 네, 잘 몰라서 저는 법을 연락을 드렸는데 원래 이게 가해자 측이랑 합의를 하면 사건이 원만하게 좀 마무리가 되는 거 아닌가요?
네. 예.
아니면 혹시 제가 모르는 사이에 남자친구 쪽에서도 좀 본인도 억울한 게 있을 테니까 저에 대해서 다른 제목으로 좀 소송을 건 건 아닌지 싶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.
네. 네. 네, 합의를 했는데 덜컥 이렇게 법원에서 뭔가 서류가 날라오면 좀 겁이 나죠. 혹시 합의하셨다고 하셨을 때 합의 내용을 이제 문서로 남겨놓으셨어요?
네. 아, 저 합의서를 쓰기는 했어요.
아, 합의서를 쓰긴 했고요.
네.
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듣고 저희가 박준철 변호사님과 함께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변호사님께 좀 궁금해 하셨던 부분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답을 좀 알려주시죠.
네.
네.
예.
네, 안녕하세요. 박준철 변호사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조금 뭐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
네.
제가 몇 가지 그러면 뭐 먼저 질문부터 좀 드리고 예, 상담을 시작할게요. 예.
네.
지금 경찰에 뭐 신고를 하셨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경찰이나 뭐 혹시 검찰에서 조사도 받으신 거죠?
네. 네.
뭐 진술조서 같은 것도 쓰시고 거기에 도장 찍고 뭐 그런 것까지 다 이제 하셨다는 말씀이신 거죠?
네. 네네네.
그리고 지금 뭐 민사소송을 따로 제기하시진 않았죠?
네네네.
민사소송을 제기하시진 않았고 지금 그리고 뭐 증인 출석 그 통보가 왔다고 하는데 전화로 온 게 아니라 그 우편으로 왔고 그게 법원에서 왔다는 거죠?
네네네네.
네, 알겠습니다. 제가 그러면 이렇게 보면 뭐 종합을 해보면 지금 뭐 또 잘못 알고 계신 게 있는데 지금 우리 상담자분께서 피해자인 것은 뭐 당연히 뭐 명백하고요.
네.
뭐 두말할 나위가 없고 다만 근데 이제 원고는 아니에요.
네.
예, 그 원고 피고는 이제 그 민사소송에서의 개념이고요. 우리 지금은 이제 형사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형사소송에서는 원고 피고 개념은 아니고 굳이 뭐 원고를 따지자면, 그리고 이제 원고를 따지자면 그게 우리 상담자분이 피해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검사가 원고인 겁니다.
아, 네네네.
예, 검사가 원고이고 상대방 뭐 전 남자친구분은 피고인이 되는 것이죠.
아, 네네네.
그래서 그 검사가 이제 피고인 그 저기 전 남자친구를 처벌을 해달라고 법원에다가 이렇게 기소를 하는 구조인데요. 좀 쉽게 이렇게 일단 뭐 설명을 드리면, 그래서 이제 처벌을 하기 위해서 증거들이 필요하니까 지금 우리 상담자분이 이제 피해자로서 증언을 해라 이렇게 지금 법원에서 날라온 것이거든요.
네.
예. 그래서 또 궁금하신 부분이 지금 뭐 합의서를 썼는데 그러면 왜 지금 출석하라고 하냐? 예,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신 거죠?
네, 근데 제가 그럼 합의서 내용에 더 이상 민형사상 책임을 제가 묻지는 않기로 한 건데 그쪽에서 더 이상에는 제가 문제 제기를 안 하기를 원하고 합의금을 그 부모님이 제시를 해준 걸 거 아니에요.
네. 네네. 네. 네네네.
근데 제가 그럼 가서 이렇게 증언을 하면 또 그쪽에 불이익이 가게 되면 또 나중에 저한테 역으로 문제되지 않을까 싶어서요.
네. 그런 것은 아닙니다. 이제 원래는 저기 강간죄 이런 것이 그 뭐 법적인 용어로 말하자면 뭐 친고죄라고 고소가 없으면 처벌을 못 했었어요.
네. 네.
예, 그래서 고소 취하를 하면 그 이제 강간을 시도한 사람도 처벌을 할 수 없었던 거죠. 근데 이제 법이 바뀌어서 고소가 없어도 그리고 이제 뭐 고소 취하를 해도 처벌을 할 수 있게 바뀌었어요. 예, 그리고 아마 상해 이 부분도 이제 원칙적으로 이제 고소 없어도 처벌을 할 수 있는 범죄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이것은 뭐 이미 이제 검찰에서 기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상담자분께서 고소를 뭐 취하를 했다고 합의서 내용이 아마 고소 취하 내용이 있을 거예요.
네.
원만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 있을 것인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처벌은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예, 그 법정에서 뭐 있는 그대로 진술을 하시면 됩니다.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럼 저는 있는 그대로 진술을 하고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죗값을 치르는 건가요?
예. 네, 그렇습니다. 이제 뭐 마지막에 아마 뭐 검사든 아니면 그 피고인의 뭐 변호인이든 또 물어볼 거예요. 고소 합의를 한 사실이 있는가? 예.
네.
그때 뭐 그 또 그때도 이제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면 돼요. 뭐 처벌 불원의 의사표시를 했다, 합의를 했다. 그래서
네.
이제 비록 이제 저 폭행을 당하고 좀 범죄의 위협을 있었지만 지금은 뭐 처벌받기를 원하지 않는다. 이렇게 있는 그대로 진술을 하시면 이제 저기 그 전 남자친구분도 뭐 처벌은 받겠지만 대신 이제 양형에서 조금 유리한 거죠. 유리해지는 거죠.
예.
저는 조사를 받을 때 있는 그대로를 얘기했고 그쪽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둘이 좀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네. 네네네. 네네네.
네, 근데 아무래도 사람의 기억이다 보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그러면은 저는 그랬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거를 이렇게 대조해 봤을 때 없는 혐의로 되는 그게 결론이 났는데 그 혐의 하나를 가지고서는 저 남자친구가 저한테 뭐 무고죄라든지 이런 걸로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?
네. 네네. 네. 물론 뭐 객관적으로 허위 사실을 말하면 무고죄 위험이나 뭐 또 좀 법정에서 이제 증언을 하면 그 뭐냐 위증죄 위험도 뭐 없는 건 1%도 없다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. 그러나 그 무고죄도 그렇고 이제 위증죄도 그렇고 고의가 필요하거든요.
네.
사람이 이제 일부러 이제 고의적으로 허위의 사실을 신고를 하거나 허위의 사실을 증언했을 때 성립하는 것이에요. 그래서 뭐 사람 기억이 원래 다 100% 맞는 것이 아닙니다.
네.
그래서 본인이 이제 이렇게 객관적으로 생각한 대로 그대로 진술을 하고 그러면 이제 뭐 크게 뭐 무고죄로 역고소 당한다거나 위증죄로 처벌받는 것, 그것까지 크게 걱정하실 것은 없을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지금 뭐 검찰이 어쨌든 혐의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이제 기소를 했고, 이제 우리 상담자분과 합의를 한다는 게 어느 정도 이제 또 혐의를 인정하는 부분이거든요.
네. 아.
예, 그래서 뭐 무고죄나 위증죄를 크게 걱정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전제는 우리 상담자분께서 기억에 있는 대로 그대로 이제 솔직하게 말씀을 하는 게 이제 전제인 거죠.
네. 그럼 저 이걸 할 때 그 남자친구는 부모님께서 아니 우리 아들 뭐 빨간 줄 가면 어떡하냐 막 이러시면서 저한테 막 뭐라고 하셨는데 혹시 이렇게 지금 될 경우에는 남자친구 그런 신상 같은데 이런 게 그 기록이 남을까요?
네네. 네네. 네. 예, 이게 그 성폭력 범죄 특별법에 의하면 이제 강간 같은 경우는 뭐 신상 공개 명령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것은 또 이제 검사가 어떻게 기소를 했느냐 여부, 이제 또 최종적으로 판결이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 이제 달라질 수는 있지만, 요즘은 기본적으로 어떤 성범죄 같은 경우는 신상 공개 명령이 좀 거의 뭐 필수적으로 내려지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상담자분이 뭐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시니까요. 그 부분은 뭐 이렇게 검찰과 법원의 판단에 맡겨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제가 이거를 우편물을 맨 처음에는 수령을 못했고 며칠 있다가 재방문을 수령했는데 이거를 제가 증인 출석을 제가 꼭 반드시 해야 할까요?
네네네. 이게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는 이제 출석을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단 이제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고요. 예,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 출석을 안 하셔도 되고, 근데 지금 뭐 성폭력 범죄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피해자의 진술이 좀 어떻게 보면 결정적이잖아요. 그래서 아마 이번에 출석을 안 하더라도 뭐 불출석 사유서를 써서 이제 출석을 안 하더라도 법원에서 재차 소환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요.
네. 아,
예, 그래서 뭐 웬만한 사유로는 법원에서 그것을 인정 안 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시간 되실 때 미리 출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
아, 네.
네.
알겠어요. 더 막 미룬다고 해서 되는 일은 아닌 거네요.
네, 어차피 나중에 <laughs> 이렇게 출석할 거 뭐 미뤄봐야 또 이렇게 정당한 사유를 뭐 사유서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소명 자료도 사실 좀 첨부를 해야 되거든요.
음.
아,
예, 그렇기 때문에 뭐 나중에 출석할 거 그냥 미리 출석하시고 오히려 빨리 끝내는 게 뭐 이제 전 남자친구분한테도 좋고 우리 상담자분한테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뭐 어쨌든 한 번은 가야 된다는 뜻이네요.
네,
그러니까 조금 번거로운 일이 생겼다라고 <laughs> 생각이 되실 테지만 한번 그냥 가셔서 말끔하게 빨리 끝내는 게 낫겠습니다.
네, 네,
네, 알겠습니다.
네, 더 궁금하신 점은 없으시고요?
감사드립니다. 네, 괜찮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답변을 다 드린 것 같고요. 잘 좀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예,
조금 안 좋은 일을 겪으셨는데. 근데 지금 증인 출석 꼭 해야 되나라고 질문을 주셨잖아요.
네, 네,
근데 뭐 꼭 그렇게는 안 해도 되지만 언젠가 꼭 한번 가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 끝까지 안 하게 되면 당사자한테 뭔가 불이익이 간다든지 뭐 벌금이나 과태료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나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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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네, 불이익이 있습니다. 이제, 예, 그렇습니다.
있어요.
그 출석하기 전에 불출석 사유서를 쓰고, 뭐 소명 자료를 잘 첨부를 해서 법원에서 정당한 사유로 인해서 이제 출석을 못한다, 이런 인정을 받게 되면 뭐 특별히 불이익은 없지만, 그렇게 이제 정당한 사유 인정을 못 받으면 최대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질 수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아주, 예, 과태료도 좀 뭐, 그 다행입니다.
아, 어우, 세네요. 예. 네.
그리고 소송 비용도 부과를 시킬 수가 있어요. 예, 형사소송법에 그런 규정이 있거든요.
그래요?
과태료와 별도로.
네.
그래서 아주 이제 뭐랄까요? 그 좀 무거운 책임을 부과하고 있고, 또 이제 만약에 과태료 재판을 받고도 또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을 하지 않는다면 7일 이내 감치에 처할 수도 있어요.
음, 예. 예. 아, 그렇군요.
예, 예. 그래서 모든 국민에게 사실 이 증인으로서 이 증언의 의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아까도 뭐 상담 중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차피 출석하게 될 거 차라리 한 번에 출석하고 좀 털어버리시는 게 여러모로 이득일 것 같아요.
예. 음, 네. 음, 그렇군요.
예.
뭐 이렇게 법정에 가는, <laughs> 이렇게 출석을 하는 일이 안 생기는 게 가장 좋겠지만 이런 일이 생긴다면 증인의 의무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이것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